아, 오늘 얘들아 삘이 좋아. 200억, 200억 채웠죠? 문제 있어. 이제 올인각이다. 저 새끼 올인 보내자.
시작.
포항 과메기 축제 또 제대로 열렸고.
8
너 알았어, 담비야. 우리 임마 영혼의 파트너 아니냐? 문제 있어. 요번에 얘들아 오링 담궈야 돼. 오링 담궈야 돼. 아, 우리 또 우유빛깔 또 집에. 아, 우리 집에. 야, 이 새끼야, 이거. 이거나 빨아, 이 새끼야.
5
어? 천사의 기차에?
턴
저 새끼 이제 씨발 막판에 이제 오링되고 하니까 이제 핵혔네?
6
핵혔어? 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자, 여러분들 이제 좀 재밌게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이제 좀 추천, 좀 즐겨찾기 한 번씩들만 부탁드립니다.
My turn.
자, 아직 추천 안 하신 분 많죠? 한 번씩들만 좀 눌러주세요. 오링 나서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어서 바로 핵을 켰다.
5
바로.
찬스카드.
와, 뭐야! 씨벌놈들이 또 기차, 정모하네. 핵쟁이년들, 씨벌.
더블 10 더블 8
와, 땅 노른자위 땅 다 갖고 간다.
더블 my turn.
그렇지, 감옥이나 가, 이 새끼야.
더블 12
오우, 씨발, 포항 가는 줄 알았네. 그렇지, 나도. 천사! 천사 좋아.
카드를 턴합니다.
나도 천사 하나 있어야지.
더블
좋았어, 인천.
my turn.
저 길게.
7
실 복굴복까지.
복불복 카드.
천사 좋아. 오늘 일단 200억을 가고,
5 더블 10. 도시를 선택하세요. 엑스포 개최.
대전, 광주.
4
괜찮아. 나에겐 천사가 있잖아.
턴
마음 놓고 해, 마음 놓고.
3
서귀포 또 축제도시 또 하나 가져가고. 야, 저 포항 축제가 저거. 이 새끼 다, 좋았어. 그래. 블랙카드, good. 블랙카드 good.
9
야, 이 새끼 블랙카드 C? 달달하구만, 달달해.
더블 6
와, 마늘깡이 또 핵, 슬그머니 이제 혼란을 틈타서 저 새끼 핵 켰네. 어? 요번에는 내가 관둬?
8
야, 이거 진짜 큰 그림 한번 그리긴 그려야겠다. 어?
수행자 뽑기.
꼴찌 혼자. 6,
잠깐만, 꼴찌 혼자 가고.
11.
잠깐만. 요번에는, 아, 씨발, 어디를 노려서 가야 되냐? 이 새끼 또 울산을 또 가?
My turn. 3.
어? 아, 우리 또 로디시님 또 100개로, 야무지게 팬가입. 아, 감사합니다.
더블.
퀵비 하나 드릴게요. 그 사지에서 나오세요.
방어카드 사용.
아셨죠? 예? 아, 로디지님 또 본방 와서 여러분들, 재밌게 채팅하고 노셔야죠.
랜드마크 건설.
그런 데서 놀면 되나?
9.
야, 나 근데 땅 너무 없다.
랜드 카드.
아, 우리 보미님, 또, 팬가입도 감사드리고요. 봄이면은 설마, 씨바, 채봄이?
5.
는 아니겠지? 그지? 아니겠지? 맞다.
더블.
나 천사도 있잖아.
2.
뭐, 씨바, 겁낼 거 없네. 근데 땅이 너무 없어, 땅이. 우리 또 탈로님도 또 팬가입 또 감사드리고요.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더블. 4.
윤봄이라고? 채봄이가 아니라?
10.
와, 이쪽 동네 무섭다. 경상도 광역시 이거 씨발.
11.
야, 저쪽 씨발 세종은 언제 또 이렇게 렘마가 세워졌어. 아, 이거 노른자 이거 땅 뺏기고 이거 씨발 렘마 주네.
도시를 빼앗겼어요.
응?
랜드마크 건설.
야, 렘마.
더블. 10.
이 새끼 또 지동네 찾아가네.
6.
그렇지, 좀 걸리고. 어?
더블. 2.
그렇지, 그래, 이런 거 좀 사야 돼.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런 거 땅 좀 뭐 자꾸 원주 우리 마늘깡이 고향은 내가 갖고 간다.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마늘아. 내가 가져가야지.
7.
담비 이 새끼들 이거 진짜 이거 핵 의심돼 얘들아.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어? 본방이 입장 어케하죠. 지금 본방이야 로디야 지금.
세 장 뽑기.
그 사지에서 씨발 지옥에서 탈출한 거, 진짜 축하해. 로디지 어서와. 그래 그래. 본방에서 방송 봐야지 재밌게. 중계방 그 씨발 그 벌레 같은 새끼들이 있는 거가 안 돼 얘들아.
7. My turn.
아니 이 새끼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9.
그렇지, 목포. 자꾸 이제 땅 하나 야금야금 사야 돼.
5.
다음에는 기차를 하나 세려볼까?
7.
그렇지, 인천 어서 와라. 문제 있어야. 우리 또 삼천포, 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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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포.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아, 우리 삼천포 또 최고고요. 아, 그래, 로디지. 유튜브 영상 보고, 아, 그랬어?
My turn. 8.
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하고. 야, 유튜브가 그러니까, 진짜 좋아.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아프리카 유입이 많이 되더라고. 그래, 로디자. 반갑다. 앞으로 자주 보자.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더블 6. 좋아.
좋아.
7.
야, 올림픽 개최지 어디야? 이 미친 새끼. 얼마 안 되네, 다행히. 얼마 안 되네. 야, 이 동네 좀 무시무시한데. 야, 문제 있어, 이거. 오링각이고 하니까.
4.
문제 있어. 얼마 전에도 오링 한번 당했거든, 쟤.
My turn.
에라 모르겠다, 이 쌍남애가.
10. 이럴 수가.
아니, 씨발, 행운의 주사위인데 왜 이 개새끼들 그냥 어떻게 남산타워 가는 게 왜 행운의 주사위요? 아, 요번 판 쉬어간다. 요번 판 쉬어가. 어? 인천 왜 부셔졌어? 아니, 인천 내 땅 아니지.
2.
와, 더럽네. 더러워.
3. 홀.
그렇지, 실패.
실패.
야, 요번 판은 얘들아, 아무 꿈도 희망도 미래도 씨발 답도 없다.
5.
요번 판 안 돼. 요번 판 안 돼.
My turn. 9.
그래, 안동 하나 믿고 가자, 얘들아. 안동 하나 인수해갖고 렘마 하나 세우는 거야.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한옥마을 세워야지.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7.
한옥마을. 뭐, 안동, 뭐, 한옥마을이 얘들아, 달달하잖아? 그치?
12.
야, 우리 또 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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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남지코, come on, come on, boy, 우리 미남이 새끼야. 받아라! 로켓 펀치, 로켓 펀치.
랜드마크 건설.
야, 미남이도 빨리 본방으로 와. 거기서 뭐해, 임마.
My turn.
거기서. 중계방 자꾸 이제 여러분들 탈출시켜줘야죠. 그죠?
10.
그렇지. 어우, 잘 빠져나갔다. 이번에는 이제 살짝 이제 좀 디펜스 해야 돼.
복불복. 9.
디펜스 해야 돼.
잠깐만, 이번에는 이제 10.
더블 10
아, 근데 나는 가망이 없는데?
10.
가망이 없어. 그렇지, 그거 뺏어가고. 아프리카 로고? 로고가 왜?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왼쪽 돼 있는 걸 오른쪽으로? 오른쪽이 깔끔한가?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씨발 거기서 거기 아니야?
My turn.
형님, 이제 저도 나가. 한 개. 그렇지! 그렇지! 후리고! 강제인수 좋다.
카드를 도발합니다.
강제인수 아주 달달해. 이름이 안 보여서 그래?
2
가운데 놓으면은 저거 보상감 안 보여서 존나 답답해. 어디다 놔도 똑같아.
6 찬스 카드.
6? 와, 씨발람들 싸그리 기차행이다. 싸그리 기차행이야.
더블 12
저딴 거 씨발 걸려도 뭐 돈도 안 되는 거 이거.
6.
그렇지! 아이고, 목포 하나 와주는구나. 목포 하나.
도시를 빼앗겼어요.
와, 또 저거리, 와, 또 독점이야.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일단 돈은 존나게 많은데. 야, 그걸 또 인천을 가?
My turn.
에이, 모르겠다, 이 쌍남애가.
11.
그렇지. 잘 넘었어.
수행자 선택.
일단 누가 한 놈이, 아! 거봐, 얘들아, 맞지?
문자만.
여지 없어, 씨발. 나쁜 거는 꼭 나만이야, 이거는. 좋은 거는 씨발 다 다른 사람만 가고. 아니, 어떻게 했길래 씨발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이러냐고, 매번.
랜드마크 6.
어?
찬스!
와, 건물 파괴 좋죠? 건물, 야, 울산 좀 보기 안 좋다. 약간, 대전도 조금, 그래. 대전도. 그래. 대전, 인천 아주 같이 부셨네. 잘했어. 잘했어.
더블 12.
우리 또 탕면이 어서와. 이럴 때 게임, 아, 근데 돈이 많으니까 몰라, 이거.
블랙볼 생성. 7.
경주. 경주 가져가.
도시를 빼앗겼어요.
가져가, 가져가. 그런 거 필요 없어. 아싸리 요렇게 해갖고, 딱, 저런 거 건물 다져 있는 거에 딱 인수해서 랜마를 세워야 돼. 와, 도맛이 야무지다.
도시를 선택하세요.
도맛이. 인천, 와, 포항 꿀이네, 포항. 아, 이건 뭐 생각할 것도 없이 포항이지, 얘들아. 그죠? 북한산 주고 포항.
My turn.
<laughs> 존나 약오르겠구만, 어? 그렇지! 경주 좋고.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이런 거 인수하려고 사용하면 안 되지. 이런 거.
도시를 인수했어요.
지 땅은 내 꼴찌인데, 임마. 내 땅 부셔가면 그거 도둑놈의 새끼지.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8
그렇지, 안동 어서 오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지코의 마블은, 여러분들. 우리 끝까지 포기 안 해. 끝까지.
9.
좋았어. 슬그머니 이게 왠지 판이 내 쪽으로 기운다.
더블 2.
판이 내 쪽으로 기울어.
도피고 카드.
뒤로 가는 여행.
6.
기차 타면 야무진데 이거.
성공.
지금부터 3렙만.
홀.
그렇지.
실패. My turn. 10.
아!
이럴 수가.
아, 씨발, 걸려듣고 그렇게 크게 걸리냐. 와, 여기 헬이야, 이쪽.
9.
와, 거기다 또 랜마를 세우네.
건설했어요. 8.
와, 전라도 지리겠어, 어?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저 어떻게 피해?
랜드마크 건설.
예이씨, 안 가면 모르겠다.
11.
그래, 울산이 아싸리 나, 울산이.
공유통 도시를 선택하세요.
당연히 사용해야지.
도시를 인수했어요.
이거 잘 썼네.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좋았어. 울산의 현대자동차, 내 차 빨리 출고시키란게, 이 새끼들아. 어? 아, 내 차 언제 나오냐고.
9.
아무래도 내가 여자친구가 없는 게, 얘들아, 씨발, 차 없는 뚜벅이라 여자친구가 없는 것 같아. 여러분들 맞죠? 와, 또 기차 탄다.
My turn.
에이, 모르겠다, 씨발라매가.
7.
그렇지, 한라산 좋고. 뭐라고? 막, 와꾸라니.
6.
야, 울산 한번 누가 와주면은 이거 뭔가 확 풀릴 것 같아. 미쳤다, 저 새끼. 여기를 독점을 해? 와, 저거 너무 무지막지한데? 야, 올림픽 개최지. 야, 와꾸 얘들아, 왜, 이 정도면 여러분들, 괜찮잖아? 어? 이 정도면 여러분들, 씨발, 남자답고, 잘생겼죠?
My turn.
그렇지, 넘어가자. 자, 한번 또 돈놀이 한번 해볼까?
홀. 성공. 짝. 성공.
가버려!
홀. 성공.
야, 씨발놈의 여러분들, 우리 역시 마카오박 아니겠습니까? 마카오에서. 어? 아, 뭐야?
My turn.
나 왜? 아, 씨발놈들. 오, 홀짝 써야 돼. 찬사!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카드를 개발합니다.
아주 달달해.
10.
아주 달달해. 야, 이러면 얘들아 이거 모른다. 이러면 몰라요, 여러분들.
더블 6.
내가 먼저 파산만, 야, 애들이 다 거기서 다 고만고만 하거든, 지금.
랜드마크 건설. 11.
와, 안 받는다. 엑스포를 또 개최?
도시를 건설하세요.
어디다가? 포항 엑스포면 얘들아, 와, 16억?
대체 my turn. 5.
그렇지. 잘 피했어. 야, 근데 이쪽 완전 헬이야. 그렇지. 경주 어서 오고.
예.
씨발, 충청도 3렘마. 전라도 3렘마. 이거 어떻게 피해? 어? 이번 판 커, 왠지. 그래도 뭔가 그래도 아직 천사 카드가 있으니까 자신감 갖고 해야지.
더블 2.
더블이. 와, 비빔밥, 비싼 비빔밥 먹는다. 한 그릇에 9억짜리. 에? 마늘깡이.
아, 운이 없네요.
나가, 이 새끼야, 나가. 어우, 좋았어. <laughs>
8.
아, 춘천, 잠깐만. 쟤 나갔지. 저 포항 하나 노려야 돼, 얘들아. 포항.
4. My turn. 9.
아, 씨발, 포항 갈라 그러는데, 하필이면 씨발, 거길 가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씨.
10.
이 미친 새끼, 이거, 이 개새끼. 와, 여수 전주가 야무져, 진짜. 와, 비빔밥 불티나 한다, 진짜 불티나.
더블 12.
와, 또 새 출발가? 줄 서서 비빔밥을 먹는다? 그러게요.
더블
그렇지, 대전 좋고. 홀짝 아주 잘 썼어.
9.
좋았어, 서귀포까지. 야, 저거 통영 아주 야무지다, 통영.
6.
아, 그래. 너는 기차 타든지 말든지, 이 새끼야.
더블 12.
아무짝에 쓸모없고.
11.
야, 니 여기 좀 하나 걸려라, 이 새끼야. 야, 뭐야! 이 새끼 또 현질했네!
11.
와, 현질해서 균열 뽑았어!
아이고.
저 균열 뽑기 존나 힘든 건데, 저 나밖에 없는 건데, 저거.
랜드마크 건설.
와.
도시를 선택하세요.
원래 있었어? 나 저 새끼 나 균열 일어나는 거 처음 봤는데.
My turn.
그렇지. Good.
도시를 선택하세요.
울산이다 이 새끼들아. 울산. 너 일로 와 담비야. 8!
10, 5. 독불복 카드. My turn. 9.
아, 하필 대구를 가냐.
단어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필. 아, 씨발.
도시를 선택하세요.
와, 40억 청주.
9.
야, 경주라도 와. 나 돈 땡전 한 푼 없는데.
My turn.
예이 쌍놈의 거. 그렇지! 잘 피했어. 강매다, 깡매다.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야, 노란색 땅이 없다. 대전. 대전 부셔야지. 노란색 할 땅이 없잖아. 나 요거 대전 인천에서 나 요거 코너발이라도 노려야 돼. 이런 씨발년 저거 아주 인생 도움 안 되는 새끼. 또 똥물 끼었네. 대박!
Turn.
대박! 와, 저기서 저길 가?
홀.
아, 이건 안 되네. <laughs> 40억 비벼 먹었어, 저 새끼. 그렇지, 어!
6.
이거 뭔가 느낌 쎄하다, 얘들아.
더블.
느낌 쎄.
찬스!
아! 와, 존만한 년 또 복수한다.
9.
아, 여기 왜 경주 안동은 왜 이렇게 안 보여? 안 들려.
4. 도시를 선택하세요. 엑스포 해체.
그렇지. 핵비범법으로 바뀌었다, 다행히.
9.
와, 49억?
더블.
야, 여기 좀 걸려, 이 개새끼들. 와, 존나게 안 걸린다.
더블. 4. 찬스카.
와, 또 기차 타. 말도 안 돼, 씨.
9.
와, 울산도 아니고.
더블.
균열! 그렇지!
블랙홀 발생.
그렇지, 일로 와.
도시를 선택하세요.
야, 이거 뭐야, 이건 또.
9.
설마 바가지 쓰고, 씨발!
뽑기. 방문자만 빼고 이제 몇 판 안 남았네요.
길게! 다행이다.
15. My turn. 9.
그렇지!
찬스카.
황사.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씨발랑 황사. 그래도 크게 한숨 돌렸다, 얘들아.
3.
미친 새끼, 이거. 와, 1등 역전됐어.
더블.
아, 나랑은 아무 상관없다, 이번 판은.
찬스카드.
이번 판 나랑은 아무 상관없어.
볼. 성공.
와, 판도 또 야무지게 불려주네.
실패. 7.
아, 어떻게 울산 뭐 이런 데는 씨발 내 땅은 단 한 번을 안 걸려.
My turn.
그렇지, 기차 좋고.
9.
오케이, 대전 좋았어.
11.
와, 이번에 포항이다.
찬스카드.
그래, 정전기 좋았어. 꼴찌 혼자, 꼴찌 빼고.
2.
와, 씨발, 나쁜 거는 여러분들 여지 없죠, 여지.
방문자만 빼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포항 가야지, 씨발. 됐어.
10.
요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여기 헬 구간도 피하고, 아, 개이득이죠? 야, 그렇지. 강릉 부셔야지. 아, 이제 막턴이네.
5.
그렇지. 아, 요번에 그래도, 어우, 크게 이거 안 하고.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야, 이제 딱 막판 가자. 막판 한번 씨발.